안녕하세요. 이곳은 생명실험실입니다. 먼저 바깥에 있는 공간의 실험 기구들, 기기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먼저 바로 제 앞에 있는 기기는 인큐베이터라고 해요. 인큐베이터는 온도와 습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 이것 같은 경우에는 그냥 온도만 조절할 수 있어요. 세균을 배양시키고 증폭시킬 때 이 인큐베이터를 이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있는 기기는 동결건조기예요. 시료를 건조시키고 뭔가 어떤 것을 추출할 때 사용되는데요. 요즘에는 저희 앞공간에 있는 쌤 전자현미경실에서 시료를 만들기 위해 이 기기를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두 개 보이는 장치는 humidity와 그리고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챔버입니다. 챔버는 그냥 온도와 습도를 조절할 수 있는 공간이니까 뭔가 변이 통제를 할 때, 실험을 할 때 어떤 통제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보이는 거는 fume hood인데요. 이 fume hood는 염산같이 휘발성 물질인데 몸에 해로운 물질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 후드 안에서 벤트를 켜고 진행하게 됩니다. 이렇게 두 개 보이는 기기는 clean bench라고 하는 건데요. 주로 세균을 분주할 때, plate, agar plate에 세균을 분주할 때 먼저 UV 램프를 이 clean bench를 쓰기 전에 항상 켜두고 들어가요. 그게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에탄올을 뿌리고 하는 습관을 드립니다. Clean bench는 위생이 중요한 공간이에요. 세균을 분주하다 보니까 단일 콜로니를 얻기 위해서 중요합니다. 다음으로는 고압 멸균기. 이 고압 멸균기는 우리가 배양액이나 그리고 써야 될 agar plate 배지, plate 같은 걸 소독하기 위해서 쓰는 고압 멸균기입니다. 다음으로는 그냥 이거는 아주 극저온의 냉동실이고요. 그게 없어졌구나. 그리고 이곳은 시약장입니다. 여러분들의 실험에 필요한 단백질, 시약, 그리고 기본적인 에탄올, sodium hydroxide 이런 게 있습니다. 여기 다 팻말을 정해놨으니까 이거 보고 쉽게 찾으실 수 있어요. 다음으로 보이는 이 기기는 PCR cycler예요. 이 PCR을 이용할 때 여기다가 넣어서 화면을 지금 먹히는데 여기서 정할 수 있습니다. 시간과 온도를. 그런 실험 방법을 보통 method로 하는데 이 method를 찾아보면은 이 PCR cycler에 어떻게 이용해야 되는지 다 나와 있을 겁니다. 이 실험 기구들 같은 경우에는 pipette이라고 합니다. Micro pipette, micro예요. 그래서 작은 단위의 양을 분주하거나 그럴 때 사용합니다. 이것도 centrifuge 원심 분리할 때 간단하게 이용할 수 있는 기기고, 이 기기가 이제 원심 분리기입니다. 이 원심 분리 특성상 이 원심력, 구심력을 이용하기 때문에 대칭적으로 무게를 잘 맞춰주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이 원심 분리기 사용하기 전에 이 vortex를 이용해서 먼저 시료를 물리적으로 섞어주는 용도의 이런 기구이고요. 이 기기의 정확한 이름은 microplate라고 합니다. 보통 이 기계는 저희 생명과학 실험 중에서 브래드포드 단백질 정량 분석이라는 실험이 있어요. 그 실험을 할 때 사용하게 될 기구일 겁니다. 네, 여기까지 생명실험실 소개를 마치겠습니다.